제1회 5번 문제 보겠습니다. 자, 그림과 같이 가로 세로가 12, 9인 직사각형 ABCD가 있다고 합니다. 꼭지점 C에서 대각선 BD에 내린 수선의 발을 H라고 했을 때 요 각을 X라고 놨어요. 이때 코사인 X와 사인 X의 값을 구하라 라고 했는데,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90도가 나오게 되면 여기 동그리, 자, 동그리 더하기 X가 90도니까 결론적으로는 여기가 X가 되겠죠. 자, 그리고 삼각형 BCD를 보게 되면, 요 BD의 길이 쉽게 구할 수 있죠. 피타고라스 정리에서 제곱 플러스 제곱의 루트를 쓰는 거니까 가만히 보면 얘가 3대 4대 5니까 여기가 15cm 이렇게 되는 겁니다. 됐죠? 자, 그러면 요 삼각형에서, 삼각형 BCD에서 각 x에 대한 코사인 값과 사인 값의 차만 구하면 되겠어요. 자, 그러면 코사인 x 마이너스 사인 x의 값을 구하라고 했는데, 코사인 x는 빗변분의 밑변 15분의 12, 그렇죠? 마이너스 사인 x는 빗변분의 높이 15분의 9, 그래서 15분의 3 얼마? 5분의 1이 나오겠네요. 정답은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